하지 아니한 것에 대한 심판. 종말 설교의 절정이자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작은 자에게 베푼 선행을 기준으로 주의 나라에 들어갈 자와 심판받을 자를 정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께 받은 왕권은 최후의 심판 때 그 절정에 이를 것입니다. 양과 염소를 나누듯 의인과 악인을 나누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자와 영원한 불에 들어갈 자를 나누면 하나님께서 아들의 판단대로 시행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지만 그때엔 하나님의 백성과 마귀의 백성이 섞이지 않고 각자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이를 보고 아무도 십자가의 예수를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업신여기지 못할 것이며 더는 의인의 눈에서 고통의 눈물이 흐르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제자들을 형제, 어린아이와 작은 자로 칭하시고 제자들을 실족하게 하는 죄에 대한 심판을 예수님은 선언하신 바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 작은 자들과 자신을 동일시하십니다. 예수님을 십자가 사형수로 대우한 세상이 예수님처럼 사는 그리스도인들 역시 업신여길 때 그들이 겪는 아픔과 시련을 자기 것으로 여기십니다. 복음 때문에 손해와 소외, 아픔과 고통을 감수하는 제자들을 비웃고 등지는 세상 가운데 제자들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제자들을 향해 보이신 관심과 호의를 예수님 자신에게 한 것으로 간주하시고 낮고 보잘것없는 제자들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인 것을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으로 여기시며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교회 안의 작은 자들과 세상의 작은 자들에게 주께서 맡기신 달란트를 사용하여 희생을 감수하는 사랑을 베풀지 않는 것을 죄로 여기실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악을 행하는 죄, 것도 죄이지만 아무것도 하지 아니한 것 역시 한 달란트 맡은 무익한 종과 같은 죄입니다. 그 소극성이 작은 자가 아님을 드러내고 주요하고 예수님을 부르짖지만 예수 십자가까지 낮아진 주인을 따르지 않는 거짓 종임을 폭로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지극히 작은 자들과 고통을 함께 겪고 친구가 되어주며 내 관심과 돌봄의 영역 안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기도, 지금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이들을 이웃으로 삼아 사랑을 실천하도록 도우소서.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형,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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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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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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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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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